난 정말 자신 있었거든. 시험 문제가 초등학생도 풀 정도로 쉬웠으니까. 자기 굴라시 좋아하잖아. 빵 안 좋아하잖아. 땅콩버터는 쳐다보지도 않았잖아. 근데 굴라시에는 손도 안 대더라. 빵하고 땅콩버터만 다 먹어버리대. 왜 하필 그걸 먹었어? 굴라시에 뭐 탔을까봐? <laughs> 지우 재우고 돌아와 보니까 내 가방도 뒤졌더라. 그래, 약봉투 발견해서 좋았어? 휴대폰만 켜놓으면 살 수 있을 것 같았어? 녹음 버튼 눌러두면 날 경찰에 넘길 수 있을 것 같았어? 응? 노아가 누구 때문에 죽었다고 생각해? 나 때문이라고 생각해? 아니야. 너 때문이야. 나는 참 운이 없어. 아무리 잘해줘도 사람들은 나를 배신해. 심지어 아빠까지도. 그래도 자기는 아닌 줄 알았지. 지금껏 만난 어떤 남자보다 진실하다고 믿었단 말이야. 근데 알고 보니까 네 놈이 제일 구질구질해. 자기 깼구나? 불편해도 좀 참아. 이제 거의 다 왔으니까. 아까 내가 자기 흉내를 좀 내봤거든? 자는 사람 손가락 빌려다 핸드폰 여는 거 말이야. 근데 그런 거 하지 말 걸 그랬다 싶어. 안 했으면 이렇게까지 빡 돌지는 않았을 것 같거든. 어제 아침에 온 전화, 변호사라고 했지? 만나러 나간다고 했지? 그 번호가 남아있어서 내가 전화를 걸어봤지 뭐야. 아주 잘 아는 목소리가 전화를 받대. 얘가 언제 변호사가 됐나 당황해서 가만히 있었거든? 근데 걔가 막 다급하게 자기를 부르더라. 차은우 선생님 말씀하세요. 차은우 선생님 저 서민영이에요. <laughs>